40번이고요. 보편적인 케플러 문제예요. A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P에서가 O에서의 9배다. R 제곱분의 1 형태니까 거리가 3배다 라는 얘기죠. 그래서 지금 O가 아마 중심이죠? 그렇죠? 그러면 당연히 요만큼도 4R인데 여기서와 여기서를 비교했을 때 3배 차이인 거잖아요. 그러니까 R이고 3R이겠죠. 끝났다. 자, 그럼 A의 속력은 P에서가 O에서보다 크다. 가까울수록 빠르니까 P에서가 크죠. B의 가속도의 크기는 P에서가 Q에서의 36배다. 자, R 제곱에 반비례하는데 1이고 7이잖아요. 49겠죠. 36은 1하고 6이어야 되는 건데. 공전주기는 B가 A의 2배다. 자주 나온다고 말씀드렸고요. 긴 반지름이 2R이고 긴 반지름이 4R이에요. 2배잖아요. 절대 2배 아니에요. 그죠? T2R3 형태이기 때문에 2루트 2배다. 좀 기억해둬라 차라리 라고 얘기를 했었던 얘기죠.